일본 효고현. 여기에 아카시 병원이 있다. 이 병원은 전해 알칼리 환원수를 마시게 하고 산성수를 몸에 뿌리는 방식으로 환자들의 피부 질환을 치료하고 있다. 물을 전기분해할 경우 양극에서 발생하는 산성수가 탁월한 살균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10분 활용한 것이다. 병원 곳곳에 붙어있는 완치된 환자들의 사진. 지난 11년 동안 2만 명의 피부병 환자들이 이곳을 거쳐갔다. 20대 중반의 니시카와 고조우 씨. 중학생부터 10여 년 동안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다. 그동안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해왔던 니시카와 씨는 1년 전 아토피 증세가 온몸으로 번지면서 이 병원을 찾았다고 한다. 병원 처방대로 스테로이드제 사용을 완전 중단했고 이 때문에 아토피 증세가 일시적으로 악화되는 리바운드 현상이 발생해 보름 전부터는 입원 치료를 받고 있다. 하루 3리터씩의 전해 알칼리 환원수를 마시고 피부에는 산성수를 뿌리는 것이 치료의 전부다.
酸性水に変えてから、ステロイドが抜けるまで時間はかかりましたが、かなり体の方が白くなってきて、綺麗にもなってきたんで、それは本当に良かったと思っています。
아사다 가츠야 씨, 그리고 6살 된 조카 유어 양은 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지 3년째다.
ちょっとやっぱりプールとかね、学校。
오사카에서 2주일에 한 번씩 이곳을 오가며 통원 치료를 받아오고 있다.
ちょっとこういうところにカサカサして、ちょっとこう 赤みを帯びてるというか、 はい。
하루 2리터씩의 환원수를 마시고 몸에다 산성수를 뿌리기 시작하면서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한다.
はい。夏 場はね、もうちょっと綺麗か った。今までの病院でもらってたステロイド剤っていうのを一切やめた時には、一時的にですけどリバウンドというのが全身に出てきて、その時はもうかゆいというか痛いというかそういう思いしましたけど、それがなくなった時には今まだありますけども、かなり治ってきてるような状態ですね。今7年。
19살 된 이 여성은 최근 입원한 중증 아토피 피부염 환자다.
日に良くなっていってるんで、
다른 병원에서 스테로이드제를 처방받아 꾸준히 발라왔지만 증세가 호전되기는커녕 오히려 악화됐다.
で、もうずっと寝てる間に顔とかかいてしまう。だから、ね、なんかもうすごい、今まで その薬つけて て体に溜まった。
두 달 전 소문을 듣고 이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고 있으며 지금은 병세가 눈에 띄게 나아진 상태다.
最初すごい顔がすごかったんですよ。でもだんだんと落ち着いてきて、治ってきて。
一日水はどのぐらい飲むんですか？
最初入院した時にはやっぱり5リットルとかそのくらい飲んでたんですよ。でも一番すごいひどくなった時にはちょっと口もあまり開かなかったんで、水は少ししか飲めなかったんですけど、で治ってきて4リットルとか5リットルとか。
はい。ほんだら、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고도 효과를 보지 못했거나 더 이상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환자들이 대부분 이 병원을 찾고 있다.
夜は狙いますですから、 そういうのをちょっと保湿剤に塗っといて。
특이하게도 이곳 환자들은 물만으로도 아토피 피부염을 고칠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갖고 있다는 점이다. 병원 측도 치료의 핵심은 의료진과 환자 사이의 신뢰라고 말한다.
最初は非常にこの水治療、我々も本当に治るんかなっていう気持ちでやっておりましたけれども、11年経った今ですけれども、患者さんのご紹介が、大体8割ぐらいになりまして、それで、我々の病院で何が一番特徴なんかって言いますと、患者さんと長い間こうお話を聞き、それで先生がアドバイスをし、そうして患者さんとの信頼関係をこう築き上げて、最後の良くなるまで先生とのお話によって治していくというやり方をとっております。
전기분해한 알칼리 환원수는 마시고 산성수를 피부에 뿌리는 이 같은 치료법은 물의 특성을 극대화해 치료제로 활용하고 있는 좋은 사례인 셈이다.
多くの方が、ステロイドを使ってで効かなくなって、だんだんだんだんリバウンド症状も伴ってひどくなっておられるケースが多いんです。で、酸性水は褥瘡でもこう振ってたら組織修復能力、肉芽形成促進作用もあるということ、あるいは皮膚にこう振ってたら殺菌作用もありますし、組織の修復能力、そういうのを利用して、酸性水使ってたら強くなりますのでね、おのずとステロイドは減ってくるんです。